예수님의 십자가 희생과 은혜를 기억하는 사순절이 시작됐습니다. 사순절을 지키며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하는 말씀 묵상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주보와 함께 드린 묵상 카드를 매주 활용하셔서 말씀을 묵상하시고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깊이 체험하시는 사순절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위한 고난의 십자가 앞에 감사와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십칠 년 대심방이 삼월부터 시작됩니다. 각 지역 교회에서 모든 성도님들을 방문하여 함께 예배합니다. 예배와 교제를 통해 교회와 각 가정이 긴밀하게 연합하고 영적인 교감을 나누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심방 일정은 담당 사역자를 통해 전달됩니다. 대심방을 위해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예배부가 사월 새롭게 태어납니다. 두 번의 예배로 사랑과 기쁨이 더 충만한 아예부로 거듭납니다. 함께 예배하기 원하는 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기다립니다. 월요 어머니 기도회 맘스토치가 십삼 일 개강합니다. 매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모여 건강한 가정과 자녀를 위해 기도합니다. 기도하기 원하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적극적인 생활 태도와 세대 간의 소통으로 제삼의 인생을 배우는 꿈이 있는 실버학교 게스트를 모집합니다. 예배 후 마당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큐티 운영국에서 꿈의 교회 말씀 묵상집 매일 성경 삼월 사월호를 판매합니다. 교회 일 층 로비 부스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꿈이 차고 넘치는 교회, 꿈의 교회 드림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